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 해설 김영선입니다. 오늘 날씨 해설 시간에서는 봄철과 가을철에 자주 발생하는 우박의 생성 원리에 알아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우박을 직접 보시거나 우박이 떨어져 농작물에 피해를 입었다는 뉴스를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우박이란 눈의 결정 주위에 차가운 물방울이 얼어붙어 땅 위로 떨어지는 얼음 덩어리로 투명하거나 불투명한 얼음층이 번갈아 싸고 있습니다. 크기는 보통 일 센티미터 미만이지만 이보다 큰 우박도 많고 미국에서는 야구공만한 크기의 우박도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우박은 크게 세 가지 조건이 형성이 되어야 발생합니다. 첫 번째, 구름이 연직적으로 높은 고도까지 발달하여 빙정이라고 하는 작은 얼음 알갱이가 만들어질 수 있는 조건이 형성이 되어야 하는데요. 영 도 이하의 구름층에서 얼음 알갱이와 물방울이 공존하는데 이곳에서는 물방울이 얼음 알갱이에 달라붙으면서 얼음 알갱이가 점차 성장합니다. 두 번째로는 연-, 연직적으로 강한 바람 시어에 의해 구름 내부에 강한 상승 기류가 형성이 되어야 하는데요. 이러한 상태에서 물방울이 강한 상승 기류를 타고 영 도가 되는 고도 이상으로 상승해서 얼음 알갱이가 계속해서 성장을 하다가 무거워지면 하강하여 녹으면서 가벼워집니다. 가벼워진 물방울은 다시 강한 상승 기류를 타고 상승을 하며 무거워지면 하강하는 이러한 과정들을 반복하면서 점차 우박으로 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세 번째로는 하층 대기가 습해야 합니다. 구름의 운저 고도, 즉 구름의, 구름이 형성되기 시작하는 고도가 낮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조건이 형성이 되면 우박이 성장해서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지상으로 떨어질 때 대기 중에서 증발되는 양이 적기 때문에 지상에서 우박이 관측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유월 십이일 광주에서 우박이 떨어졌었던 사례가 있는데요. 이때 대기 구조를 삼 차원으로 보시면 오 킬로미터 상공의 영하 십이 도 이하의 한기가 한반도로 남하하면서 대기 불안정을 유도하였고, 구름 내부의 강한 상승 기류로 인해서 우박이 상승 하강 운동을 반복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조건이 형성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초여름 간혹 볼 수 있는 우박의 생성 원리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유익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날씨 해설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